케이블카가 운행하는 동안에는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계신 분들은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저씨가 경민하네. 어, 내일, 내일 이사 가요.
밀양 팔경 중 하나인 호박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삼백삼 호, 예.
아래로 보이는 하부 승강장에서 오른쪽으로 이어진 길의 끝자락에 위치한 작은 주차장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일, 이, 삼, 삼인데 지금 살림이 있거든요. 예, 일, 이, 삼, 삼이에요. 운문산인데, 우리 저 절 갔잖아요.
뒤에 뒤에 어디?
저 뒤에 있는 거. 거기 절 갔잖아요. 절, 그 뒤에 넘어가면 절이 있어요. 절이에요.
산속에 갔는 게 저거였어요?
예, 우리가 저 뒤로 이렇게 돌아오고.
오, 우리 어제 갔다 온데?
일단 멧돼지는 샀다. 사슴, 호랑이, 멧돼지 이런 애들.
백호바위는 왼쪽으로 호랑이의 머리와 앞다리가 위치해 있고 능선을 따라 오른쪽으로 몸통과 꼬리가 이어져 있으며 그 아래로 뒷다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저 위에 가서 보면 돼. 나중에 보면 돼.
다들 백호를 찾으셨습니까?
아, 이제 보인다. 난 이 전체 다 보니까.
착하고
하얀 바위만 봐요.
이게 전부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군락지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으니까, 아, 진달래가 피는 봄에 오면은 아, 상당한 거리를 아, 진달래 꽃으로 장관을 이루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나는 지금 우리 그 금년 갔어.
어?
전에 고단봉 올라오고 했다, 이거.
응.
나, 나 그것도 굉장히 힘든데도.
그때 어느, 어디로 갔다가 어디로 왔나?
온천장 만나갔다. 그, 만나, 나 금강을 만나가지고 그때.
인증샷 찍네. 나는 지금 이게 지금 촬영하고 있지. 하여튼 이 산, 산은, 산은 이름이 안 좋은 거라고는 아셔야 됩니다. 일본 천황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정상에서 인증샷 찍는 분들이 많이 줄을 서고 기다리고 있네요. 자, 여기가 이제 왼쪽이 사자평입니다. 사자평, 요 너머까지 사자평인데, 사자평 넓이가 수십만 평이 됩니다. 아, 가을에 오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늘어뜨리는 건데.
늘리는 거니까.
아, 왜?
아, 그, 그, 거꾸로 하면 목적으로 힘이 갈까이가.
아니, 아니.
이걸,
발에, 발에, 발에 힘이 들어가고, 여기는 늘려주는 거야.
그렇지. 응. 이거는 뼈를 척추끼리 이제 이걸 벌어, 벌리게 하는 거지.
디스크를 눌리는 거를 펴주는 거야.
이, 어? 맞아.
그래가지고 수술하니까 좀 괜찮대.
응, 지금은 뭐 잘 다니던데?
그런 사람들, 임상, 그, 저, 수술하는 사람들 좀 이야기 듣고 해야 한다면, 부산 병원에서 하라 했다고 해.
부산대 병원에서 하렇게 했지. 엠알아이 찍고 다 했지.
아, 그런데 왜 안 한대, 니는? 어?
근데
의사가 하라는데.
주변 사람이 목 디스크 하면 안 좋다고 한대 했다고.
난 띄봐라 이거.
생각해봐봐라, 올해. 병원에서 부산대병원에서 하라 할 것도 뭐, 해야 난데 말이야. 니는 지금 계속 그 상태만 유지만 하고, 더 나빠지고 든지, 제, 제일 관계 유지만 된다는 게지. 유지가 니 불편하잖아, 지금. 젓가락도 잘 못하고, 손 노출 좀 했다고 지금.
허리도, 허리도 협착증 있고 허리도 안 좋고 뭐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촌에 가서 이 사람 뭐 될 게 아니야. 촌에 가서 일하고 될 게 아니야.
아니, 그거는 이상, 이상이 아니고, 씨, 니 아무것도 못하구만.
아니 조금만 내가 볼 때 험한 일을 지금 안 해서 그렇지 조금만 그 하면 허리가 삐끗해서 와.
응.
허리를 삐끗한 지가 벌써 몇 번 돼.
음,
음.
전에도 감나무가 약간 삐딱하다고 감나무를 밀어, 밀어가지고 허리가 삐딱하더니 그, 그 감나무가
음. 근데 어, 우리 좀 비단한 사람이 그런가 봐. 음, 음, 나도 조금 뭐 수그려서 뭐 하면은 안 좋거든.
나도 나도 허리가 안 좋겠네.
음,
허리가 안, 허리가 안 좋는데 나는 어떤 걸 뭐 하다가 허리가 막 이상하고 이러지는 않았어. 근데 내, 내 자세도 안 좋고 하니까 그렇겠지.
음.
근데 허리를 조심해야 되는데 그 감나무가 중요하냐고.
근데 한번 삐끗하면은 안 낫더라고.
감나무를
음, 어, 안 아프다가도 또, 또 그러면 또 그렇고 또 그렇고.
어 계속 계속. 그 나이가 들어가면 자세가 계속 안 좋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랜 세월이 흐르다 보면 계속 이제 허리가 이런 척추 같은 게 안 좋다 하더라고.
음.
계속 조심하는 밖에 없어. 운동 많이 하고. 근데 이게 이제 몸을 사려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 몸을 안 사리는 것 같아. 이상해. 이 사람 시골 가면 몸을 안 사리는 것 같아. 그 감나무를 왜 미냐고. 나 막 그런 거 보는 거 가면.
눈에 보이는데 또 안 할 수는 없잖아.
아따, 그, 그게 매, 저, 그, 그 한 그루 그 한다고, 지금 그게 한 오 년, 오 년 넘지.
감나무가 빼다 가는데 밀면. 그, 그 뒤에, 그러고, 그러고 나니까 또 그 다음부터 또 뭐, 또 한 번 그러고 나 그래서 내가 자꾸 그걸
그래, 한번 뜨끔하면, 음,
내가
이제 화가
한번
조심을 하지.
나는 거야.
많이 조심을 하지.
뜨끔하면 이렇게 세수하다가도 뜨끔한다니까요.
내가 많이 조심을 해.
응,
그 뒤에 또 뭐 하다가 또 그만더라.
교수도 아프나?
응? 나도 옛날에 한번 어, 화분 한번 옮기다가 뜨끔한 뒤로는 조금만 이렇게 오래 앉아서 이렇게 수그리고 뭘 해도 아파.
어.
응, 나도 많이 조심을 해.
못하는 그게 불편한 게 있잖아. 그, 어디 무거운 거 들다가 못 드는 게 아니고, 아유.
지금 뭐, 어, 지금 백 세 시대라는데 언제까지 살지 모르는데 지금부터 또 안 좋아지면 안 좋지. 좋아질 수는 없다고.
왜?
그게 무서운 거잖아.
이거 사과를 좀 깎아 먹었으면 싶은데?
아, 그 잘하는 거야, 그래. 아니, 힘 살아있나? <laughs> 아니, 진짜 농담 말고.
유튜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손에 이래가지고 유튜브 찍는다고 지금, 어?
아유.
음, 나는 근데 그냥 영 찜찜하시면 그냥 서울에 좀 유명한데 가가지고 한번 더 확실하게 여기서는 수술을 하라고 그래도
심각성을 지금. 응. 어. 아니, 그 말도.
응.
그러니까, 내 말이.
서울 가면은 그냥 간단하게 안 해도 되게 치료를 해주더라고.
그, 스스로 할 수도 있거든, 어?
음,
그러니까 나도 그 말도 했어요.
그렇게 해보고
근데, 아이, 뭐, 뭐 수술을 하면 안 좋다고.
아니, 커피를 먼저 마셔야 되나, 뭐를 먼저 먹어야 되나?
아니, 그거는 가보라니까.
이렇게 우리
알았다고.
서울 이야기 해도 찌든다.
우리 친구도 그 부산 백병원에서 응, 뭐 맨날 자다가도 땀 뻘뻘 흘리고 아파가지고 백병원을 가니까 뭐 뭐 신장이 뭐 이렇게 부 뭐가 뭐시가 좀 잘못됐대.
진짜, 진짜. 아.
응.
그래가지고 어, 빨리 수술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응.
근데 이제 지가 이제 서울로 이사를 가가지고 서울대 이제 고대병원을 갔어.
예.
그러니까 이걸 왜 수술을 하냐면서 지금 멀쩡하다니까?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와서 검사를 받아보라고.
음.
응.
멀쩡해.
그러니까.
서울하고 부산 차이 많이 난다. 음. 서울하고 의료기술이 차이 많이 난다. 서울에 가가지고 아무도 돈 아끼지 말고, 어? 나는 남일 가다 돈 진짜
그거 어떡하나.
돈 꼴고 돈 꼴고, 응? 몸 아프고, 니 쓰라발 모아놓은 다, 다 털어먹어도 낫다 하는데, 서울에 뭐 서울대 병원이나 삼성병원 가가지고.